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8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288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계속해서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2장 24절 말씀부터 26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45면에 있는 디모데후서 2장 24절 말씀부터 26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24절부터 26절까지 우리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 그리고 모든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로 늘 넘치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항상, 항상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동시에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고 하는 이 생각과 이 의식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십자가의 능력, 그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사랑하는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백성 삼아 주심과 동시에 하나님의 종으로 삼아 주시고 우리에게 사명과 그리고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을 맡겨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충성을 다하는 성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즉, 이 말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와 백성에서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의미이고, 우리는 더 나아가 전진하여 하나님의 사명을 위하여 이 땅에 태어난 의미를 완성하며 성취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종이 마땅히 행해야 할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사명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것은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면 됩니다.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리고 결국 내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을 어떻게 내가 드러냈는지, 내 삶으로 어떻게 표출해 냈는지, 하나님의 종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왔는지 우리는 내 자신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고, 그리고 앞으로 오늘 말씀을 되돌아보면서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한번 현재를 되돌아보고 미래에 이런 결단을 우리가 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첫 시작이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주님의 종이라면, 주의 종이라면 마땅히, 마땅히 해야 할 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씀합니까? 다투지 말아라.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라. 말씀을 잘 가르쳐라. 복음을 잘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 주어야 한다. 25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거역한 사람들을 온유함으로 훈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회개할 시간과 마음을 주셔서 회개할 수 있도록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우리의 가르침을 받아서 하나님께 다시 되돌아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할 수 있기 때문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또 한 번의 기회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실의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잘 다독이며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26절 말씀에서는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의 종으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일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의 지난 삶은 어떠했습니까? 나는 주의 종으로서 마땅히 행할 일을 행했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내 삶의 자리를 비춰보면 여전히 다른 사람들하고 다투고 있고 다른 사람을 헐뜯고 있고 비판하고 있고 무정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주님의 좋은 종으로서 마땅히 행할 일을 보면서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즉 주의 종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 첫 번째는 절대로 모든 판단을 내가 해서는 안 된다입니다. 25절 하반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거역하는 자들에게 온유함으로 가르칠 때 혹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개할 시간과 기회를 주시고 진리를 깨닫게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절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판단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자들에게 더 이상 복음을 가르칠 필요가 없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필요가 없어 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 하나님의 좋은 일꾼, 좋은 종, 주님의 일꾼이 될 수 없습니다. 모든 판단은 하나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하시고 우리에게 명령하시면 종인 우리는 우리의 판단을 뒤로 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에게도, 우리가 말씀을 전한 그 사람에게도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시고 시간을 주실 것을 믿어야 하는 것이 먼저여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온유한 마음으로 가르쳐주고 일깨워줘야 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에 보면 우리가 항상 듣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비판하면 결국 나도 판단하고 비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나는 온전한 자요, 나는 깨끗한 자요, 거룩한 자요, 성결한 자요 라고 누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용서함 받을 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똑같이 다른 사람을 대할 때에 절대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 기억할 것은 내가 전한 복음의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가르치는 복음, 내가 가르치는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어떤 확신이요? 내 말의 가르침, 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가르치는 그 사람이 반드시 돌아올 것이라고 하는, 회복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전해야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 믿음이 없다면 무엇 때문에 우리는 가르쳐야 하고 무엇 때문에 복음을 전해야 되겠습니까? 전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사람이 돌아오지 않을 걸 뻔한데요. 아무리 가르쳐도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잘못된 이 믿음이 내게 있다고 한다면 가르칠 필요가 없습니다. 입도 뻥끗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내가 전한 복음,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전했을 때 그는 반드시 회개하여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전도의 말을 할 수 있고 복음을 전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전한 복음, 가르치는 주의 말씀은 절대로 그냥 땅에 떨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이 믿음을 확고하게 가지셔야 합니다. 내가 전한 복음, 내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구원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믿음 가운데 기도하면서 전해야 합니다.
내 자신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나 내가 복음을 전해봐야 아무런 소용도 없고 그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잘못된 믿음이 우리 안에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는데 어찌 내가 입을 열 수 있겠습니까? 어찌 내가 온유하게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치겠습니까? 우리는 이 잘못된 믿음을 깨뜨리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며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큰 역사를 일으키실 것이라고 하는 이 믿음을 회복하고 우리는 나가야 합니다. 주의 종으로서 마땅히 우리는 그렇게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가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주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종으로서 마땅히 행할 일을 행하십시오. 마땅히 행할 일이란 반드시 해야 할 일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닙니다. 반드시 행할 일입니다. 마땅히 행할 일입니다. 우리를 자녀와 종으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우리가 종으로서 마땅히 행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의 종입니다. 주의 종으로서 마땅히 행할 일을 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두 가지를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신실한 주의 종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합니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좋은 종으로서, 신실한 종으로서 마땅히 행할 일을 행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우리 이 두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내게 허락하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오늘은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우리 함께 그 이름을 불러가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